안녕하세요 여러분, 엘리입니다. 오늘은 샤넬 다녀와서 샤넬에서 구매한 제품들 몇 가지, 뭐 새로 나온 제품들도 있고 그냥 제가 이렇게 브러쉬 같은 것도 어, 요런 브러쉬 잘 사서 요거를 하나 더 구매해봤다 요런 것도 있고 어, 신제품이 아니지만 구매해본 제품들도 있어서 이것저것 비교하면서 보여드릴게요. 우선은 아이섀도우를 구매했습니다. 제가 지금 약간 베이스 메이크업 기초만 딱 하고 있고 아이 메이크업을 해놨거든요. 근데 아이섀도우가 있는데 얘는 제가 발색을 따로 보여드리기로 하고 오늘은 애교살에만 발라볼게요. 우선은 이렇게 코랄 색상이고요. 사실은 제가 샤넬 아이섀도우를 은근히 빵꾸를 잘 내요. 최근에 어, 나왔던 레베쥬 쿨 있잖아요. 벌써 히펜입니다. 그래서 제가 요런 핑크 느낌의 색상이 있으면은 차라리 구매를 많이 했을 것 같은데 되게 뭐 은펄? 약간 실버리한 그런 색감? 제가 잘 안 쓰는, 눈에는 잘 안 쓰는 색감이에요. 근데 요거를 구독자님께서 추천해 주셔가지고 살짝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눈에다가 위에 지금 다른 섀도우를, 기본 섀도우를 진저랑 그 다음에 샹테, 오! 보이시나요? 샹테카이랑 이런 거 깔아놓고 그 다음에 테스트할 때도 이런 식으로 이게 살짝 부어 보이는 색깔일 수 있잖아요. 그래서 가운데만 이렇게 했는데 뭔가 되게 코랄코랄하고 여름 느낌의 청초한 느낌이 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거를 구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눈의 위에는 약간 이런 식으로 해봤는데 가운데만 해봐도 딱 느낌이 뭔가 살아가지고 제가 그렇게까지 좋아하는 색상은 아님에도 불구하고 여기 안에 있는 브러쉬를 해볼게요. 약간 애교살에도 살짝 발색은 굉장히 센 편이네요. 제가 원래 하던 대로 하니까 좀 확 나오는 그런 느낌이 있긴 있는데 오, 블러셔로 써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헬시핑크는 미리 보여드렸잖아요. 헬시핑크도 한 번 더 보여드리고 블러셔로도 한번 써보겠습니다. 약간 되게 확확 나오는 거구나. 그래서 저는 아예 약간 요런 느낌 있으면 갈색이나 아이라이너 풀어주는 용도 있잖아요. 그런 용도 있으면 좋겠다. 그런 용도 있으면 구매해야지 이런 건데 그런 건 없었고 한번 블러셔로도 써볼게요. 새로 산 브러쉬. 얘는 파우더 백육, 백육 번 파우더 브러쉬고요. 제가 이거를 블러셔 브러쉬인데 이거는 리뉴얼 되기 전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사실 그 인조모가 아니기도 하고 합성모였던 것 같아요. 근데 이거를 제가 이렇게 납작하게 생겨가지고 블러셔 브러쉬, 그러니까 외국에 나오는 외국 브랜드의 블러셔 브러쉬는 저희가 쓰기에는 이게 너무 넓어요. 저희는 이렇게 좀 조그만한 브러쉬로 여기 위에 이렇게 찍듯이 바르잖아요. 그래서 요거를 어떻게 쓰냐면 네모나기 때문에 이런 데 있잖아요. 그 쉐딩 들어가기가 너무 좋은 거예요. 이렇게 약간 툭툭툭툭툭. 근데 요거는 약간 파우더. 제가 요즘 또 겔랑 구슬 파우더를 쓰는데 요런 파우더 열어가지고 이렇게 톡톡톡 찍는 용도로 좋겠다 했는데 약간 얘가 위에 pointy한 요런 애기 때문에 블러셔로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엄청 발색 진할 것 같은데? 약간 블러셔로 쓰면은 어, 확실히 아이섀도우이기 때문에 약간 광 반, 색감 반 올라오는 그런 블러셔들보다는 쨍하게 있는 편이에요. 그래도 제가 요즘에 코랄을 나빠하지 않아요. 원래는 핑크만 좋아하고 코랄 기운 살짝만 들어가도 얼굴이 하얘 보이는 게 조금 없거든요. 그러니까 지금은 괜찮은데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은 제가 약간 노란기가 올라와요. 그래서 이 코랄 색상을 올라, 올리면은 지금 화면에는 뭐 괜찮을 수 있는데 시간이 지나면 얼굴이 좀 까매 보이는 것 때문에, 누래 보이는 것 때문에, 그런 것 때문에 핑크를 더 선호했는데 요즘에는 제가 너무 하얘야 된다는 그 강박을 버렸어요. 그래가지고 요즘에 코랄을 또 좋아하기도 합니다. 어, 이렇게 하니까 예쁘네요. 브러쉬는 확실히 저 솔직히 말할게요. 그냥 리뉴얼 되고 나서 살짝 까실해졌다. 까실까실해졌다. 요 느낌보다는 까실까실해진 것 같아요. 조금 더 써봐야 알겠지만 계속 제가 겟 레디나 이런 데 계속 나온다면 좋아하는 것이고 점점 쓰질 않는다 하면은 뭔가 마음에 안 드는, 조금 아프다 피부가. 좋은 브러쉬 찾기가 되게 힘든 것 같아요. 최근에 안시 브러쉬를 구매해가지고 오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헬시 핑크는 크림이잖아요. 그래서 이것도 보여드릴게요. 영상 만들었긴 했지만 근데 지금 이 파우더를 해놓은 김에 보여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어, 샤넬에 제가 하이라이터를 아이보리 골드도 있는데 이게 로지 골드가 있거든요. 근데 얘가 글리터 입자가 조금 작아요. 보실 때는 굉장히 어두운 색감처럼 보이잖아요. 근데 이게 약간 이런 블러셔 위에 올릴 때 이쁜 거예요. 그래서 계속 아른아른 거리다가 약간 이런 느낌이거든요. 생각보다 요거 보면은 진해 보이는데 올리면 그냥 하이라이터예요. 살짝 핑크빛, 살짝 로지빛 있는 하이라이터? 샴페인빛 있는? 예쁘죠? 보여요, 여러분? 그래서 요거를 이게 진짜 아 제가 하이라이터 많고 샤넬 하이라이터 좋아하는 거 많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샤넬 하이라이터는 사실 한정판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못 보여드리는 것도 있거든요. 그 구매를 지금 못하니까 여기 그냥 내장 브러쉬로 써볼게요. 손으로 올리는 게 제일 이쁘긴 한데 이렇게 올리면 너무너무 자연스럽고 예쁜 거예요. 보이시죠? 저는 이게 훨씬 예쁜 거예요. 아이보리 골드를 먼저 사긴 했지만 그게 좀 더 하얘서 그걸 사긴 했지만 이거를 저도 딱 봤을 때는 뭔가 핑크 기운이 붉은 기운이 많이 올라올 것 같았어요. 근데 이게 아이보리 골드보다 글리터 입자가 작아가지고 이렇게 좀 촉촉한 물광 하이라이터 느낌을 할 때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어, 뭔가 사기 싫은 템 있죠. 왜냐면 지금 뭐 새로 나온 것도 아니고 원래 알았던 제품이고 진작 샀을걸. 그리고 나 하이라이터 많으니까 사지 말걸, 사지 말까? 이러다가 근데 계속 갈 때마다 아른거리는 제품. 이번엔 이거 사와야지 이러고 사온 거예요.
여기를 놔두고 제가 헬시핑크 여기 보여드릴게요. 그나마 제가 요즘 살 수 있는 레베쥬 요거 틴트 제가 좋아하는 거 쓸게요. 그나마 요즘 살 수 있는 샤넬 브러쉬들 중에 제가 좋아하는 게 있다면은 요거 파운데이션 브러쉬 괜찮아요. 터치 업 페이스라고 백사 번인데 되게 쪼만해요. 다른 파운데이션 브러쉬들에 비해서 조금 짤뚱하고 조금 작은 사이즈거든요. 그래가지고 얘가 요런 데 사이사이 코 갈 때 좋아요. 그래서 약간 컨실러 브러쉬 같은 느낌인데 싫어하실 만한 분들은 이게 너무 작으니까 오래 걸린다? 뭐 요 정도? 그거 말고는 좋아하실 것 같아요. 질도 좋고. 그래서 이렇게 사이사이 발라주고 헬시핑크는 엄청나게 자세하게 다른 블러셔들과 비슷한 애들과 비교 발색을 했기 때문에 이 영상 참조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오늘은 살짝만 보여드릴게요. 다시 한번 이렇게 해서 요런 느낌이고요. 아, 요거를 쓰다 보니까 댓글을 보니까 뭐 지속력은 어떻나요? 뭐 이런 거 많이 말씀 주셨는데 어, 저는 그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요거보다는 워터 틴트 블러셔를 더 좋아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저는 워터 틴트 블러셔가 좀 더 이렇게 딱 쫀득하게 쫙 붙는 느낌이어서 걔가 의외로 지속력이 나쁘지 않은 느낌이에요. 컬러가 살짝 사라지긴 하지만 뭐 다른 블러셔들도 사라지는 딱 그 정도? 근데 얘는 좀 끈끈한 느낌이 남아가지고 이 끈끈한 그 광이 저는 지성이니까 유분하고 섞이면서 조금 지저분해지는 건 있어요. 얘가 오히려. 근데 또 건성이신 분들은 아니면은 또 요거 되게 잘 사용하시는, 잘 맞으시는 분들은 그런 거 하나도 없이 너무 잘 사용해요 하시는 분들도 계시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요렇게 크림으로, 크림 치크로 한 날에는 하이라이터 요 아까 보여드렸던 요 로지 골드는 올리지 못하죠. 그럼 뭉치니까 요 정도? 그냥 짝짝이로 하고 있을게요. 그 다음에 제가 립을 두 개 샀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실 만한 립 세럼. 그래서 제가 요즘에 이런 고급 립밤들을 많이 써봐서 아, 어떤 게 좋은 거다 또 내 취향 이런 거를 알게 됐거든요. 이 샹테카이 참고로 굉장히 좋습니다. 근데 얘는 어, 저희 또 구독자님들이 제 인스타그램 디엠으로 팩폭을 되게 많이 하세요. 근데 어, 이거 딱 구매한 거 올리니까 어, 이거 평 되게 안 좋던데요? 가격은 사악하고. 근데 가격 진짜 사악하더라고요. 근데 요거는 약간 어떤 느낌이냐면 제가 발라봤어요. 이렇게 하면은 이게 수분감이 돌고 약간 알갱이 같은 것도 있어요. 수분 알갱이. 이게 얘네 뭐야, 이드라 뷰티 얘네가 그 수분 알갱이가 포인트잖아요. 근데 이 립밤 안에도 살짝의 알갱이들이 있는데 얘는 어떤 거냐면 막 lip, lip plumper, lip oil 이런 것처럼 축축하게 눌러주면서 막 입술이 탱글탱글하게 보이게 해주고 볼륨 있게 보이게 해주고 이런 건 전혀 없어요.
그냥 립 세럼 말 그대로 우리가 이거 세럼 바르고 나서 쑥 들어가잖아요. 그 다음에 크림 발라줘야 되잖아요. 똑같아요. 얘도 그냥 이렇게 바르고 나서 티나는 게 없어요. 볼 때는. 뭐 입술이 뭐 플럼핑 돼 보이거나 촉촉해 보이거나 일도 없어요. 그냥 이 속에는 촉촉해요. 근데 느-, 저, 저는 알아요. 바른 사람은 알아요. 이 속에 들어가서. 그러니까 입술이 아까보단 촉촉한 느낌인데 전혀 끈적임이 없고 딱 세럼 그 자체다. 흡수력 좋은 세럼 그 자체다 이건데 뭔가 예쁜 립을 표현하기 위해서 쓰는 그런 제품이기보다는 그냥 끈끈한 거 싫어하는 사람이 쓸만한 딱 그 정도의 제품인 것 같습니다. 음. 저는 어, 가격이, 아, 가격이 그냥 한 삼만 원대면 그냥 어, 어, 여러분 사, 사볼만 해요 이럴 것 같아요. 삼만 원 샤넬이니까 삼만 원 후반대 나오면은 어, 여러분 이거 사볼만 해요. 그리고 예쁘잖아요. 그래서 음, 그렇게 말할 딱 그 정도? 그 정도의 느낌입니다. 그 다음에 제가 레베쥬 얘네를 또 굉장히 좋아하는데요. 이게 되게 예쁜 색깔이 나왔더라고요. 되게 코랄 코랄인데 핑크예요, 나름. 짠! 요런 색상인데요. 너무 예쁘더라고요. 아예 더 코랄 색상도 나왔고 예쁘죠? 그 데일리로 쓰기 좋은 그런 색상 아닙니까? 요렇게 보여드리는 사이에 이 립 세럼이 입에 다 들어갔어요. 그래서 이제 막 번들거리는 그런 느낌이 아무것도 없고 이 위에 그냥 립을 올려도 제대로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은 느낌? 발라볼게요. 저는 이 레베쥬 립밤이 이렇게 돌리면서 바를 수 있어서 좋아요. 이게 과하게 그런 과한 광택감이 없어서 딱 그냥 입술에 색만? 색만 얹어주면서 매트하진 않고 또 과하게 글로시하거나 광택감을 주는 애는 아니라. 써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이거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고 싫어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색깔이 확확 나오는 것도 아니고 예쁘게 이렇게 샤이니한 광택감을 주는 애도 아니고 약간 애매모호하잖아요? 근데 저는 그 애매모호함을 사랑하거든요. 왜냐하면 너무 과하지 않게 딱 색깔만 얹어주는 느낌이라. 음, 근데 이것도 호불호가 있긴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좋아합니다, 개인적으로. 살짝 라이너로 도움을 받아볼게요. 약간 요런 느낌이고, 그래서 이 코랄이랑 같이 하니까 또 되게 예쁘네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리고 요거 아이섀도우 블러셔로 쓴 쪽이랑 헬시핑크랑 어느 쪽이 더 예쁘, 예뻐 보이시는지 궁금한데요.
어, 오늘은 그냥 막 여러분들께 이거 진짜 좋아요 사세요 이런 건 아니었어요. 저도 이제 샤넬 제품 거의 다 갖고 있잖아요. 많이 가지고 있고 신상품이 나와도 뭐 색깔이 그러니까 패키징만 바꾸거나 그렇게 뭔가 있는 것 같은데 색감 이런 거면은 그냥 다 사지 않잖아요. 요즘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제가 좀 구매에 있어서 조금 까다로워졌어요. 그래서 어, 여러분 저는 사지만 이런 것도 저는 사지만 여러분들 후회 없으실 수 있게 최대한 솔직하게 리뷰 드리려고 노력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안녕!